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함께 인사 나누고 우리 말씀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눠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네, 아멘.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무, 무엇으로 부르셨을까요? 사명자로. 사명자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의 은혜를 듣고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마 우리 여기에 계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간증이 있으실 것입니다. 내가 주님이 없었던 나의 삶은, 지난날의 나의 삶은 어떻게 살아왔으며, 그러나 주님을 만난 이후에 달라지고 변화된 나의 삶은 어떻게 변화됐는지, 이제 그런 고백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듣는 시간 중에 주님을 만난 그때의 그 감사와 감격이 다시 새로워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첫사랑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이제 본문에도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이방을 위한 그릇으로 이제 부르시게 되죠. 이제 그렇게 부르셨을 때 그가 어떻게 응답하고 또 어떤 순종의 모습으로 나타내었는지를 함께 살펴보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순종하고 있, 순종하는 한 명의 사명자를 찾고 계심을 깨닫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요, 어, 사도 바울이 이제 회심을 한 이후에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로마로 가기 위해서, 그 먼 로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일들의 기록을, 어, 거기서 이제 붙잡힌 거죠. 붙잡힌 후의 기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총독의 법정에 서기 전에 이게 자신의 민족 유대인들을 향해서 변론하는 내용의 본문이 오늘의 딱 이 본문이 어, 되는 것인데요. 이게 마침 우리가 새벽에도 이 매일 성경 본문으로 같은 본문을 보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어, 바울을 시기하고 해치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고 또 그들이 얼마나 과격했는지를 이제 오늘 이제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이 당시 로마의 천부장이요, 군사들을 파견해서 이 바울을 보호하여 이끌어낼 정도로 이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붙잡아다가 이제 돌로 쳐서 어, 죽이던지 아니면 어떻게 해를 가하는, 그렇게 하고자 이를 갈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바울은요, 그 흥분한 무리들을 무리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찾아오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바울이 자신의 인생의 간증을 설명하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한번 더 볼까요? 우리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아멘. 이 먼저 바울은요, 자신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소개합니다. 이 바울은요, 이 유대교에 아주 열심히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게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엄한 율법의 교육을 받았다고 하죠. 이 가말리엘은 당시 이 율법 교사로서 최고의 거의 거의 최고의 권위와 또 인정을 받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 문화에서 이제 엄한 율법 교육을 받았다. 그러니까 나도 이 유대인으로서 이 율법 교육을 정통으로 받았던, 수준 있는 율법 교육을 받았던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에게는요, 유대교 신앙이 그의 삶의 전부였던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이나 다름없는 것이죠. 이 유대교 신앙, 나의 자신의 정체성이었어요. 그래서 앞장서서 앞다투어 다른 이교도, 특히 예수도당이라고 불리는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다가 처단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참 대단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하는 데에 앞장서서 나섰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서 이 공문을 청해서 그 거리가 먼 이 다메섹이라는 동네까지 이 파견을 다녀올 정도였습니다. 다, 다메섹은 그 북쪽에 있는 거리가 먼 곳이었거든요. 거기까지 파견을 다녀올 정도로 이 핍박자로서는 아주 으뜸으로 그렇게 일을 잘하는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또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이 초대교회의 일곱 명의 일꾼 중에 신실했던 그 스데반, 그 스데반이 유대인들에게 돌을 맞아 죽는 자리에서도 이 돌을 던지는 자들의 옷을 이제 맡아주었거든요. 옷을 맡아주며 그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기록할 정도로 그의 눈에는 살기가 등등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와, 이 사람은 잘못 건드리면 안 된다. 와, 누가 봐도 이 사람은, 아, 저 사람은 절대로 이제 복음을 듣지 않을 만한 사람이다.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자신의 신념과 이 자기 의가 가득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다 이런 인생이었습니다. 다 이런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그 신념, 자기 의가 가득했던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알기 전에 우리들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세워지지 않으면 결국 자신이 왕이 되어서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자신의 왕국은 이게 분명하게 갈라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세워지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없는 인생은 결국 자기 자신의 의로 자기의 왕국을, 자신이 왕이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을 구축해 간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어떻죠? 다른 이웃들의 말을 경청하려 하지 않아요. 자신의 판단을 굳게 신뢰하며 무엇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그런 딱딱하게 굳은 마음의 상태를 이제 성경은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이제 지난 날을 저도 한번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며 지난 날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렇게 짜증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laughs> 그렇게 짜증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특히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학창시절을 지내며 웬 짜증이 그렇게 많았는지, 여러분도 그런 자녀가 집에 혹시 있으십니까? <laughs> 짜증이 많은 자녀가 있으십니까? 아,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주변에서 막 왜 이렇게 짜증을 내냐고, 왜 이렇게 짜증을 내냐고 할 정도로 짜증 대마왕이었습니다, 제가. 특히 가까운 가족들에게 더 많이 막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무서우니까 좀 무서운 권위 앞에서는 좀 잠잠하고, 엄마와, 엄마와 형에게는 짜증을 엄청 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학교 가는 것도 짜증나고, 갔다 와서도 짜증나고, 밖에 나가야 되는데 양말이 없으면 짜증나고, 관심 가져주는 것도 짜증나고, 챙겨주는 것도 짜증나고. 이제 유치원생 때 지금 기억이 나는 게, 유치원생 때 이제 졸업식의 날이었어요. 유치원 졸업식, 졸업, 유치원 졸업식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거 보니까 그때 그 충격이 엄청났나 보죠. 유치원 제가 졸업, 졸업식 때 이 하얀색 팬티 스타킹을 입고 그 위에 바지를 입어야 했거든요.
남자가 어떻게 이런 걸 입느냐고. 그것도 너무 막 짜증나고 결국에는 안 입고 갔습니다. <laughs> 저만, 저만 안 입고 가지고 엄청 짜증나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많이 맞을만 했다. 아, 지금은 그렇게 안 보이시죠? <laughs> 네, 다 하나님의 성화시켜 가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내 안에, 내 신념 안에 내가 갇혀 있으면요, 인생이 불행한 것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그 가정을 주제로 금요 말씀 전해주셨던 우리 이희범 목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주셨잖아요. 행복은 가까운 사람과 잘 지내는 것이라고 이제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내 신념과 자기 의가 꽉 차 있는 사람은요, 가까운 사람과 행복하게 지낼 수 없는 것이죠. 짜증만 나오는 겁니다. 짜증만. 왜 이건 이렇게 했느냐, 저건 저렇게 했느냐, 내가 이걸 이렇게 했는데 왜 이걸 바뀌어 있느냐, 짜증만 매일매일 나오는 것이죠. 짜증만 내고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인만이 옳다고 여기면요, 다른 사람들은 다 틀리고 미련한 자들로 간주가 되는 것이죠. 특히 가장 가까운 사람들일수록, 가까운 가족에게. 왜냐하면 내 바운더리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거리에 있으니까 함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정뿐만이 아니겠죠. 우리의 직장이나 어떤 우리가 속한 사회적인 어떤 그룹에서도 이 자기 의의 그 쓴뿌리가 나오는 겁니다. 나보다 지위적으로 또는 포지션적으로 좀 연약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을 통제하며 억압하죠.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자기 의자, 자기 신념인지 모릅니다. 이 바울이 바로 그랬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그 생각과 판단, 판단만을 고집스럽게 붙들고 있는 그 신념, 무엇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그의 딱딱하게 굳은 마음의 상태가요, 놀랍게도요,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심령이 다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같이 교독하면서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한 절씩 읽겠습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정오쯤, 아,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땅에 엎드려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사람들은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아멘. 네, 사, 이 사울, 이 바울, 사울이라고도 하죠. 이 사람이, 사울이 신이 나서 가는 겁니다. 야, 이제 예수 믿는 자들 잡아다가 공회에다 내가 다 데려가야겠다. 이게 모르겠어요. 아마도 이 일이 당시 유대교 사회에서 어떤 실적과 어떤 업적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몇 명 잡아오면은 좀 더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실적이 좀 좋아지고, 하여튼 그 눈에 가시 같은 자들을 혼내주는 일이니까 얼마나 이 자부심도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는 예수 믿는 자들을 붙잡으러 가는 이 일을 자기의 거의 천직이라고 여길 정도로 어, 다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 다메섹 도상에서 큰 빛 가운데 홀연히 나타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바울은 주님의 그 따뜻하신 음성을 듣게 되었고요. 이 음성은 다른 동행자들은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울만 들을 수 있었다고 하죠. 이 주님의 그 이어지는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메섹 마을에 들어가면 거기서 앞으로 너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자기 의로 꽉 차 있었던 그 사울에게, 그 신념으로 꽉 차서 다른 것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사울에게 주님은 충격요법을 지금 사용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이 그 걸음을 멈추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살기가 등등하고 자기의 신념이 가득한 그 눈을 멀게 하셔서 더 이상 앞을 보지 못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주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시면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이정훈 교수라고 아마 아실 것입니다. 울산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며 이제 많은 활동도 하고 계신 걸로 아, 알고 있는데요. 이제 그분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 같은 데 보니까 어떻게 회심하게 됐는지 이렇게 간증이 있더라고요. 이제 그걸 보, 보니까 어, 참 이 사람이 이 사도 바울과 참 비슷한 그런 어떤 어, 인생의 어, 회심의 간증을 가지고 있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사람은요, 이 불교도, 이 어린 시절부터 이제 불교도 출신으로 한국 교회를 이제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이제 기독교 이제 Christian mission school 같은 데에 어 뭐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곳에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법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힘썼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법을 제정해서 악법을 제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들을 괴롭히는 그런 일들을 기획했던 사람이 본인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어, 어느 날도 이제 이분이 회심한 날이었는데 그날도 이제 기독교의 약점을 공격하려는 자신이 이제 기획한 그런 법들을 잘 살피고 이 법률과 이런 것들을 잘 살피고 발전시키려고 잘 이제 검토하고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의 어떤 그런 사상이 있었대요. 생각이 있었대요. 교회를 잘 알아야지 교회를 잘 공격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 오면은 하는 일이 이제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을 켜서 이제 그걸 듣는 것이 거의 하루의 일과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목사들의 이 간증이나 주장들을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흑, 어, 약점은 없는지, 흠은 없는지, 어, 말꼬리를 잡을 만한 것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영상을 보면서 말끝마다 조롱하고 비방하는 것이 자신의 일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이 죄인이다라고 말하는 그 씨티에스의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을 조롱해야 되는데 그것을 조롱하지 못하고 갑자기 혀가 마비되면서 언어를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어떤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 이분의 삶이 변화되는 거죠. 모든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느끼는 그런 고백들을 하게 되고, 십자가만 보면, 이 길을 가다가 이제 교회에 있는 그 십자가 보면은 이 십자가에서 누가 죽으셨느냐, 이 십자가에서 누가 죽으셨는가, 이 질문이 가슴에 박혔다고 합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예수께서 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것을 늘 묵상하게 되고, 그래서 저녁이 되어도 이제 잠이 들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마침 그 교회를 핍박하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어떤 공동체가 있었다고 해요. 이제 그곳에 새벽 예배가 열릴 때를 기다려서 자기도 거기에 참여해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기도를 받고 이제 돌아왔을 때 얼마나 마음이 평안했는지 이제 그 다음날 아침부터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본인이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는 그 질문 앞에서 본인이 벌려놓은 게 있잖아요. 이 기독교 학교들을 공격하고 기독교를 법률로 이제 기획하고 만들고자 했던 그 핍박하는 그 악법을 제정되는 것을 막아야겠다는 그런 사명으로 자기가 이제 만드 이제 그 발의하고 만들어 놓은 그것을 멈추기 위한, 그 법을 무산시키기 위한 일들을 노력해서 결국에는 그것을 무산시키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 복음은요, 마음이 강팍한 자 또한 변화시키시는 능력이 있는 거죠. 주님을 반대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거부하고 우리 성도들을 괴롭히는 자들, 여러분, 그들에게 정말 가망이 없다고 우리는 여기고 그들을 피하고 무서워서 도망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그 생명의 복음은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일을 하시는 거죠.
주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붙잡으셔서 하나님의 위엄을 보이시며 그 생명의 길을, 그 소망의 길을 보이시며 정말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딱딱하고 굳어있는 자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에스겔 십일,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우리 주변에 아직도 마음이 강팍한 이들이 있으신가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주님께 나아오지 않는, 주님을 믿지 않는 그런 가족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요, 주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시간에 반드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에게, 그런 그 마음이 딱딱한 그 사람에게 우리 주님 찾아가시면 그 마음을, 그 딱딱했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요, 내 안에 아직도 그 딱딱하게 굳어있는 나의 어떤 나의 신념, 나의 의의 그 마음이 있었다면 우리가 예배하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마음이 정말 주님의 은혜로 녹아내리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가족들, 아직 주님께 나아오지 않은 그 마음이 딱딱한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의 역사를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딱딱한 마음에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씀의 약속이 우리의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바울은요, 이래, 그래서 이제 완전히 달라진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아마도 이 사울이, 이 바울이요, 주님의 그 밝은 빛을 만나고 앞을 보지 못했, 못해서 그 기도하는 그 시간, 그 기도하는 시간 동안, 이 시간은 아마도요, 그의 신념과 그 자기의 자신의 의를 내려놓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 시간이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 바울은요, 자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인지 그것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마침 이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와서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을 때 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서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그의 평생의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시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아멘. 모든 사람 앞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말씀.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그 일을 증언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 여행 중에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그 사람들이 뭐 귀한 직분을, 귀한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가졌든 천한 지위를 가졌든 그 사람이 죄수이든 간수장이든 상관없어요. 자신을 찾아오신 가장 흉악했던 죄인 중에 괴수와도 같은, 같았던 자기를 찾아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천하에 열방에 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은요, 이제 뒤에 이어지는 이제 총독들 앞에서도 베스도 총독, 이 그런 어떤 아그립바 왕, 그런 총독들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하는 그런 사명자로 하나님께서 쓰시게 되었고, 그가 이제 로마로 가서 그곳에서도 남겨주신, 남겨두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일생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의 그, 그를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며 움직일 수 있게, 있게끔 하였던 그의 마음의 중심의 고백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에게 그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그 동력이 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바울의 고백입니다.
흉악했던 예수님 믿는 자들을 붙잡아 다녔던 흉악했던 자신을 찾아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이제 이 남은 이 여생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서 가라 하시는 곳이 그곳이 광야의 길이라면 그곳도 마다하지 않고 갈 수 있는 것이고, 그곳이 가시밭길이라면 그것 또한 마다하지 않으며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난이 예상되는 로마로 가는 여정이라면 주님, 두려움 없이 주님께서 보내시는 그곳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기에 나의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을 드렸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지금도 바울과 같은 사명자를 찾고 계시고 지금도 그런 사명자를 세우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만나 주실 때 지난 인생의 과오를 직면하게 하시죠. 우리가 얼마나 흉악했던 죄인이었는지 지난 인생의 과오를 직면하게 하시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절망시키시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생명의 길이며 소망의 길이 되신 그 길을 여시며 그 길로 인도하시는 은혜를 얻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 바울도 그 은혜와 사랑에 압도되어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고, 이제 그의 남은 일생을 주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이 복음의 메시지가요, 이 생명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바울의 시대 때 정말 바울에게 전해졌던 그 복음을 하나님 성령께서 이끄시는 그곳마다, 보내시는 곳마다 나아가 귀한 자나 천한 자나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 살아있는 생명의 복음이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 덕소교회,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에서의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으로 이제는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진정한 회심은요, 삶의 모든 요소를 바꿉니다. 바울은 핍박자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들어 쓰시기 시작하셨을 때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로 그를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도 생명의 복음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에 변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강팍했던 나의 마음을 녹이고, 강팍했던 나의 남편의 마음을 녹이고, 강팍했던 나의 자녀들의 마음을 녹이셔서 그 마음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시켜 가실 줄 믿습니다. 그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기도의 자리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근데 그 앞에 예루살렘 찬양대 제목으로 <laughs> 무엇이 붙어 있죠? 내가 매일 기쁘게. 이어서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되죠? 내가 매일 기쁘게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어떻게 이렇게 절묘하게 연결됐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주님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기쁜 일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요, 억지로 아 괴로운데 막 하기 싫은데, 여러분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너무나 기쁨, 기쁜 나머지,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 기쁜 나머지, 내가 주님 이제 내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이 고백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향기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살아가실 때에 주님께서 만나주셨던 그때의 그 감격을 되돌아보시며 우리의 먼저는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생각, 내 뜻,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오늘도 살아가기를 기뻐하시는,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우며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